오! 이렇구나. 이렇게 생겼구나.
예.
이게.
그리고 비누 같은 경우는 이제 찍어낸 다음 나중에 지금 현재 이제 잔여물들을 다시 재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오, 그렇죠.
예.
아, 저 상자에 넣어주는 것까지 다 자동이네요.
예, 지금 하셔야 되는 일들이 여기서 지금 담고 있는.
네. 오, 제가 그럼 이 박스에 넣는 거를 하는 거네요.
예.
놀라지 마세요. 저 진짜 실수 같은 거 안 합니다. 아, 예. 아예, 아예. 거의 AI급이네요. 와, 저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초반에 좀 헤맸지만. 끝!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 많이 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 회사를 좀 쭉 둘러보니까 이게 뭐 진짜 뭐 비누만 만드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생산하고 계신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업들이 이제 원하는 그 사양에 맞춰서 비누하고 미용 제품들을 이제 제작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미용 제품에 대한 그 제작 기술과 기술력은 저희가 최고라고 자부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내츄럴웨이코리아가 사랑의 열매 착한 일터에 가입되어 있는 그런 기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대표님께서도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시고 지역 장학금 지급 및 사회공헌 활동에도 진심이시라는 분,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추후에 그런 계획 같은 거 혹시 있으십니까?
네, 저희 이 기업, 우리 회사 자체도 그 환경을 포함해서 이제 건강한 미래를 이렇게 지향하는 기업이고, 그런 만큼 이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활동들을 계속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조심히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이 비누 공장이라 그래가지고 좀 많이 좀 힘들 줄 알았거든요. 이것저것 막 많이 해야 될 것도 많고 약간의 중노동을 예상했지만 어느 정도 많은 자동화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어서 그렇게 힘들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힘들진 않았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일의 밸런스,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다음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laughs> 클로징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나도 힘들었고 다음에는 좀 쉬운 엄살이고요. 어떠한 일이든 착한 일터, 착한 분이 계시다면 어디든 열매니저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열 매니저.